우리 지금 여의도를 갈 거예요.
문 앞에서 있자. 언니, 언니, 빨리 와요. 그새를 못 참고 과자를 사오신
그래서 먹을 거야, 안 먹을 거야?
조니, 당연히 먹을 거예요.
되게 안 먹는
응? 솔직히 하나 더 먹고 싶어요. 어쩔 수 없어요. 아, 입술 묻은 거 봐.
하나에 얼마에 팔지?
아, 없다.
자, 내 말 들어봐. 달고나랑 솜사탕 세트에 2,000원.
아니, 그럼 달고나 하나에 1,000원. 솜사탕 하나에 2,000원? 괜찮지?
그리고 세트 시키면 이거 하나씩 주는 거야.
15,000원, 15,000원, 4,000원. 그리고? 아니, 네? 사람들 사 먹을 수 있어요.
맛있을 것 같지 않아?
아니, 양평 아니에요.
하나 더 먹을 사람. 빨리 만들자. 좋아요.
취할 것 같은데.
디퓨저병이구나.
아, 이런 거 처음 해봐, 진짜.
나도 태어나서 처음 해본다.
너무 신기해.
근데 생각보다 되게 간단해가지고.
다 너무 많이 만들면 안 팔리는 거 아니에요?
스탑해줘 주세요.
근데 양이 다 안 되겠다. 맛있겠다.
무서워.
안?
우와, 나도 해볼래.
안 움직여요. 아, 재밌겠다.
귀여워.
너무 찌른다.
아, 미안해. 근데 이거 확 올라야 되는 거 아니야?
디퓨저는 만들 수 있잖아.
응. 이게 100ml니까 이거는 200ml인 거죠?
넣어요, 저 넣어요.
왜 이렇게 많이 맡아봤지?
저 넣어요.
우리 집에서.
저 넣어요. 저 넣어요. 넣어요. 넣어요.
너가 들어가
있어요. 아, 웃기지 마요. 3 됐나? 언니 됐어요? 됐어요? 됐어요?
과학 실험하는 거 같아.
쫄쫄쫄쫄.
기분이가 좋아지고 있다.
바다바람.
6, 7, 8, 9, 10.
완성. 캔들이 3,000원이에요? 비싸?
3,000원?
싸.
좀 비싸지 않아?
솔직히 싼 거라고 생각하는데 우리가 팔려면은 좀 더 싸야 되지 않을까요?
2,000원으로 탕탕. 그럼 디퓨저가 3,000원?
우리도 남는 게 있어야 하니까.
병값이.
여의도다! 시간 없어요. 해지기 전에 빨리 자리 잡아야 돼요. 여의도 공원 쪽으로 가볼까요, 일단?
입니다. 가라앉은 거. 예쁘다.
예쁘다. 사주시겠죠?
많이 오셨으면 좋겠다.
그니까요.
세팅을 하고 있는 게 낫지 않을까요?
그래, 세팅하자. 짜잔. 헐. 야, 저기가 더 예뻐.
여기가 더 예뻐.
야, 이사하자, 이사하자.
우리 일로 갑시다.
저기 하면 진짜 수입 2배다.
비밀이에요.
비밀이에요. 한번 만들어보자.
응.
지금 넣어야 돼, 소다? 아니지?
몰라, 나.
원래 이 달고나 색깔이 이래요? 물을 넣어야 되는 건가?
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
어떻게 만드는지 까먹었어.
야, 너 뭐해? <laughs> 나경아. 나경이 사고 쳤어요.
아니. <laughs> 야, 어떡해.
근데 이러고 있는데 누가 먹으러 와. 이거 어떻게 해요, 저희? 아, 멘붕 와가지고 아, 이대로 잘할 수 있을까 싶었는데 옆에 지원 언니 막 다 태워 먹고 있고 불 나고 있고 막 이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인 걸까? <laughs> 나경아, 너 하나도 못 만들었어?
내가 만들까? 어, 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.
완전 잘한다.
이게 1,000원짜리지.
헐, 대박이다. 아무도 안 와요. 어떡해요?